KT 위즈는 올해 탈꼴찌에 성공했지만 그렇다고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. 구 위에 머물면서 여전히 가을 야구와 거리가 있었는데요. 팀 평균 자책점 오 점 삼사로 칠 위에 그쳤습니다. 십 위 엔씨의 오 점 사팔과 큰 차이가 없었고 결국 이 투수력 문제가 케이티의 발목을 잡았습니다. 투수력 강화는 곧 신임 이강철 감독의 큰 숙제이기도 합니다. 이강철 감독은 이십사 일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를 마치면서 조심스럽게 내년 시즌 투수진 구성의 원칙을 밝혔습니다. 이강철 감독은 스프링 캠프까지는 지켜볼 생각이다. 투수 코치와 상의가 필요하다며 당장 밑그림을 그리지는 않겠다고 했습니다. 또 상대팀 선수로 보는 것과 불펜에서 직접 보는 것은 다르다. 아직 우리 선수들의 공을 다 보지 못했다며 내년 캠프까지 시간을 두고 선수 파악을 우선시할 뜻을 밝혔습니다. 구위를 확인한 뒤에는 두 가지 조건을 지켜볼 생각입니다. 바로 결정구가 있는지 마운드에서 싸울 줄 아는지가 그 두 가지 조건입니다. 이강철 감독은 일 군에서 싸우려면 결정구가 있어야 한다. 위기에서 자신 있게 던질 수 있는 공 하나는 있어야 한다. 결정구가 있으면 무조건 쓴다. 그게 없으면 중요할 때 쓸 수 없다고 했습니다. 이강철 감독의 기준은 KT 투수들이 캠프를 준비하는 하나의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.